처세술의 달인, 삼국지 내에서 가장 저평가당한 인물에 늘 꼽히는 인재, 임기응변 갑, 인생은 가후처럼 바로 가후입니다. 조조가 원소군을 괴멸시키고 하북을 평정한 후 기세를 몰아 형주를 정벌하고 연이어 강동을 점령할 야심을 품고 있을 때 가후는 조조의 이러한 의중에 반대표를 던졌는데요. 가후는 조조에게 말하길 원씨를 격파했고 지금은 형주 지역을 거두어서 위세가 떨치는 명성을 멀리 드러냈고 군세 또한 크다. 만약 옛날 초나라 지역의 풍요로움을 타서 관리와 군사들을 배부르게 하고 백성들을 어루만져 편안하게 하여 토지에 정착해 생업을 누리게 한다면 군대를 수고롭지 않게 하고도 강동은 대가리 박고 복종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즉 하북을 평정하고 형주까지 점령해서 포스는 이미 충분하니 또 전쟁을 일으키기보다는 지금은 재정비를 해야 할 시기이고 거대한 관할 지역을 편안하게 하면 남쪽 강동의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알아서 숙이고 들어올 것이다 라는 의견을 낸 것 같은데, 가후는 속전속결로 가기보다는 안정을 취하면서 좀 더 장기전의 형태로 이끌어가자고 한 것 같습니다. 반면에 배송지는 가후의 이러한 계책이 당시 정황에는 적합하지 않았다라고 평가하기도 했는데요. 당시 상승세를 타고 있던 조조에게는 적을 소탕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고 강동 사람들은 시기에 상관없이 항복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적벽대전은 운이 안 좋아서 진 것이다. 전염병이 창궐해 기세가 꺾였고 때마침 남풍이 불어와 불길을 더했기 때문인데 이것은 하늘의 뜻이다. 사람이 아무리 노력했어도 성공할 수 없었다. 그러므로 조조가 강동으로 내려간 것은 잘못된 계산이 아니었고 가후가 이러한 계책을 낸 것은 마땅하지 않았다라는 의견을 남겼는데, 결과론적인 이야기겠지만 속전속결로 결판을 지으려 했던 조조가 결국 적벽에서 패배함으로써 자신의 천하통일에 브레이크가 걸려버린 만큼 어찌 보면 가후의 판단이 옳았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두 번째 형님은 제갈량입니다. 삼국지 연의에서는 적벽대전의 승리를 제갈량 형님의 원맨쇼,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멱살 잡고 캐리한 것으로 묘사하지만 실제로 눈에 띄는 성과는 조조에게 대항하기 위한 유비와 손권의 동맹을 이끌어낸 것 정도인데, 어쨌든 제갈량 형님이 동맹체제 구축을 위해 손권과 설전을 나눈 것은 유명한 일화인데요. 제갈량은 날카로운 언변으로 조조의 대군과 맞설 것을 주장하며 전쟁은 승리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제갈량 형님은 유비군이 비록 장판에서 패배했으나 수습한 군사와 관우의 날래고 용맹스러운 군사가 만 명이나 있고 유기가 모은 강하의 병사 또한 만 명, 이대로 조조에게 항복하기에는 결코 병사의 규모가 작지 않음을 언급했고, 조조의 군사는 강행군으로 인해 지쳤고 특히 유비군을 추격하기 위해 하루 밤낮 가리지 않고 삼백 리를 달려왔음을 언급하며 아무리 강한 활이라도 끝에 이르러서는 노나라의 명주천도 뚫을 수 없다는 것에 비유하며 전세의 유리함을 짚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조조가 거느린 북방 병사들은 해전에 익숙하지 않고 조조에게 항복한 형주 백성들은 조조의 군세에 굴복한 것이지 마음으로 복종한 것은 아님을 언급하며 손권에게 뛰어난 장수와 병사 수만 명을 이끌어 우리와 협력하면 반드시 조조를 뚝갑해버릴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전쟁을 승리하게 되면 조조는 백 퍼센트 북쪽으로 빤스런할 것이니 유비군과 오나라의 세력이 강해져 유명하고 또 유명한 천하삼분의계를 설명하며 활용 정점으로 쇼핑몰에서 지금 이 시간 놓치면 특가 상품 절대로 다시 못 만난다고 킬패스를 날리듯이 전쟁의 성공과 실패는 바로 오늘 결정에 달렸다라고 필살기를 날리며 결국 동맹에 성공하고 역사에 남을 대승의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마지막은 주유 형님입니다. 적벽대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일 등 공신이신 형님인데요. 조조가 형주를 점령하고 수군을 얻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자 오나라의 장수들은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는데요. 손권이 신하들을 불러 계책을 묻자 모든 신하들은 조조는 사악하고 무섭다. 거기다가 한나라 승상의 권한에 기대어 천자를 끼고 사방팔방을 정복하고 다니면서 조정의 뜻이라고 말하니 여기에 개기면 안 될 것 같다. 조조가 거느린 몽충이나 투함이 수천대인데 이것을 모두 늘어놓고 보병과 수군이 함께 내려온다면 세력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다. 가장 좋은 방법은 조조를 맞아들이는 것이라고 주장하자 오직 주유만이 조조가 한나라 승상이라는 이름에 기대어 설치고 있지만 사실은 한나라 조정의 적이고 우리는 땅을 나누어 차지하고 굳게 지키고 있으며 이것이 수천리에 달한다. 거기다가 정예병사를 거느리고 있고 식량은 풍족하니 조조에게 쫄 것이 아니라 한 왕조를 위해 천하를 멋대로 주무르고 있는 더러운 것을 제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마초와 한수가 동관 서쪽에서 조조의 후환이 되고 있고 수군은 우리가 더 잘 다룰 뿐만 아니라 현재 날씨가 추워서 말에게 먹일 것이 없고 우리의 물과 땅에 익숙치 않아 반드시 질병을 얻게 될 것임을 언급하며 이러한 것들은 근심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조조는 함부로 움직였으니 조조를 잡고자 한다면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
정예병 삼만 명을 내어준다면 바로 출전하여 조조를 무찌를 것을 확신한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전쟁의 승리를 주장하며 언급한 근거들이 제갈량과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네요. 천하의 지략가들은 정세를 꿰뚫는 시야가 비슷한가 봅니다. 주유는 또 특히 질병에 관한 것을 언급하며 승리를 점쳤는데 실제로도 전염병은 조조군이 적벽대전에서 패배를 당한 중요한 요인 중 하나였으므로 놀라운 선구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